그분이 서신 자리는 원래 내가 있어야 할 자리였습니다. 누군가가 내 인생을 대신 책임져 준다면, 그것이 정말 가능하다면 나는 그 사랑을 믿을 수 있을까요? 오늘 우리는 한 사람이 모든 죄값을 대신 감당하신 이야기를 함께 나눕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죄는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하나님 없이 살겠다는 선택입니다. 죄는 우리를 무너뜨리고 관계를 깨뜨리고 결국 하나님과의 사이에 깊은 벽을 만들었습니다. 하나님은 죄가 조금도 없으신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죄를 범한 사람에 대해 반드시 처벌을 행하셔야 합니다. 그 죄의 형벌은 죽음입니다. 그런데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그 죽음의 자리에 자신의 아들 예수님을 세우셨습니다. 아무 죄도 없으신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조롱당하고 채찍에 맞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왜요? 당신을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나 대신 죄를 짊어지신 그 사랑, 예수님의 십자가는 나를 대신한 형벌이었습니다. 이것을 대속의 은혜라고 부릅니다. 사람들은 그가 죽음으로 끝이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예수님의 죽음은 우리를 위한 구원의 문을 여는 시작이었습니다. 죄와 사망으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과 다시 연결되는 길이 열린 거예요. 그 길은 누구에게나 열려 있습니다. 조건은 하나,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바라보면 알 수 있습니다. 나는 그만큼 사랑받는 존재라는 것. 예수님이 서셨던 그 자리는 원래 내가 서야 할 자리였지만 하나님은 자신의 아들 예수님을 대신 하셨습니다. 십자가에 나타난 하나님의 그 사랑을 받아들이는 순간 삶은 완전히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십자가는 사랑의 증거입니다. 그 사랑은 바로 당신을 향한 것입니다.